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
요루루가 자는 모양이군. 좋아서 그러면 오늘도 세상을 지키러 가볼까? 좋아, 세계를 지키러. 핫! 간다! 나는 봄파이더맨이다! 쇽! 하! 하! 저! 하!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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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다. <laughs> 나는 봄파이더맨. 내가 왜 이렇게 됐냐고? 사실 나는 1년 전.
1년 전 나는 낮잠을 자고 있던 와중에 무시무시한 독거미가 나의 팔을 물고 도망쳤지. 그 후로 내 몸에서 이상한 거미줄들이 나왔고 난 거미줄로 여러 장난을 치곤 했지. 하지만 그렇게 장난을 치다가 이걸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렇게 세상을 바꾸겠다고 결심한 나는 가족들을 몰래 가면을 쓰고 밤마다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게 된 거지. 그래, 맞아. 내가 봄파이더맨이야.
어딘가에서 내 도움을 요청하는군. 이야! 어이! 강도들이잖아! 하! 그 자고 있으라고. 자, 제가 뵀습니다, 여러분들. 걱정 마세요. <laughs> 여러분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고마워요, 봄파이더맨.
고마워요, 봄파이더맨!
아, 자, <laughs> 좋았어. 오늘도 이 세계의 평화를 또 한 건 지켰군. 좋아, 좋아. <laughs> 난 피곤하다. 역시 평화를 지키는 건 힘들다 할까. 마음.
아유, 아유, 잘 잤다. 아유, 이제 벌써 출근 시간인가? 아유, 일어났다. 아유, 이제 밥이나 먹어야지. 아, 얘들아, 빨리 내려와. 오늘 빨리 학교 가야지, 얘들아. 빨리 와. 아, 얘들아, 빨리 와.
아!
요루는 어딨어, 요루는? 요루 자고 있어.
요로 내려올 거야. 어.
그래.
어, 끝났어?
여보.
아.
이거 무슨 뉴스야?
아유, 어제 뭐 은행에 강도가 들었는데 그 요즘에 뭐 봄파이더맨인가 뭔가 히어로 있잖아. 그 사람이 또 도둑을 잡았다고 하네, 강도를.
어휴, 그래? 어휴, 이거, 어느 날 혜성처럼, 나타났다가 갑자기 범죄자들을 잡더니 요즘에 우리 동네가 범죄자들이 다 잡혔다는 거 아니야?
오,
저 봄파이더맨 때문에 말이야. 어?
에헴, 에헴.
멋있어.
그러니까.
그치, 요루야?
에헴, 에헴.
요루야.
아, 저런 사람이 이런 바보 오빠 말고 우리 오빠였으면 좋겠어.
에? 에헴, 에헴.
어쨌든 저 봄파이더맨이라는 사람 그 가면 벗기면 굉장히 잘생기고 핸섬할 것 같아. 그치?
아, 맞아. 막 똑똑하고 학교에서 막 전교 1등하고 막 그럴 것 같아.
왠지.
그니까 말이야. 아유.
그럼.
봄수도 봄파이더맨 좋지?
좋지, 좋지. 봄파이더맨 멋있지. 딱 멋있지 않나?
요즘 회사에서도 난리라니까. 여직원들이, 그 봄파이더맨이 너무 좋대. 막 결혼하고 싶다거나 뭐라나?
아이, 그러니까 나도 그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네.
<laughs>
에이, 무슨, 에이, 어쨌든 참 멋있는 사람이야. 근데 봄수 아까부터 왜 웃어?
아니야, 아니, 나도 봄파이더맨 좋아해. 팬이어서 그래, 팬이어서.
아이, 어쨌든 여보, 오늘은 애들 내가 데리고 가다가 그 샌드위치 사줄게.
응.
얘들아, 오늘 학교 가자.
어이, 그래요.
<laughs> 봄파이더맨 멋있지, 그럼.
잘 갔다 와요.
아,
다녀오겠습니다.
아빠도 저 봄파이더맨처럼 저 거미줄 쏘고 싶다. 훅! 훅! 이렇게. 어?
<laughs>
나도 막 봄파이더맨처럼 막 날아다니고 싶다.
그럼 되게 재밌어.
그러니까 막, 뭐가 재밌어?
어, 뭐가 재밌는데?
아, 그렇게 하면 되게 재밌겠다고. 응.
아, 뭐야, 이거 거미줄이 있어.
어, 뭐야.
이거 봄파이더맨이 다녀온 게 아닐까, 여기에? 오.
이거 그러면 이거 거미줄 챙겨가지고 방에 냅둬야겠다.
자, 봄수야, 요루야, 저는 학교 잘 가. 아빠 출근할게.
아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아.
남편도 출근하고 애들도 학교 가고. 에이, 나는 애들 방이나 청소해야겠다, 오랜만에.
아, 맞아. 가방 놓고 왔어. 가방 또 놓고 왔네. 맨날 놓고 와줘, 가방을.
봄수랑 애들 방 좀 청소를 해야겠다. 어? 저건 뭐야? 왜 창문이 깨져 있지? 아이, 비싼 창문. 여기 왜 이렇게 거미줄이 많이 붙어 있어? 이거 떼야겠다. 야, 야, 조심, 조심. 야! 살려주세요! 야, 살려주세요!
뭐야? 뭐야? 엄마가 위험해. 예. 아, 도와줄게요. 걱정 마세요. 봄파이더맨이 왔습니다.
봄파이더맨이다! 살려주세요!
자, 이 밑에 이렇게
어? 거미줄?
거미줄 까드릴 테니까 안심하시고 떨어지세요.
괜찮은 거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안전합니다.
살았다! 봄파이더맨!
<laughs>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하나의 생명을 구했군. <laughs>
너무 멋있어. 살았다. 고마워요, 봄파이더맨. <laughs> 아, 살았다. 뭐야? 꼼짝 못해. 아이, 봄파이더맨! 거미줄을 풀어주고 가야지!
아, 이제 끝났다. 이제 집 가서, 뭐 보지? 아, 봄파이더맨 나오는 뉴스 봐야겠다.
나 이제 집 가야지. 어? 요루잖아. 잠깐만. 저대로 냅두면 요루가 차에 치겠는데. 안 돼, 도와줘야 돼. 안 돼, 도와줘야 돼. 나쁜 차! 멈춰! 꼬마 아가씨, 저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당신 차에 치일 뻔했다고요. 제가 구해드렸습니다.
봄파이더맨, 너무 고마워요.
오늘도 또 하나의 생명을 지켰군. 하하하하하하.
아, 너무 멋있어. 봄파이더맨 실제로 보게 될 줄이야. 아, 너무 좋다. 좋아, 좋아.
아유, 오늘도 퇴근이구나. 아유. 호호. 뭐야? 아니, 우리 집 앞에 도로에 왜 거미줄이 이렇게 잔뜩 있지? 무슨 일이 있나? 음? 봄파이더맨인가? 일단 빨리 집에 가야겠다. 봄파이더맨이 아무래도 오늘도 나라를, 아니, 세상을 구했나 보군.
아, 아빠 왔다. 요루야. 잘 있었어, 집에? 엄마는 어디 있어?
엄마?
여보, 예.
무슨 소리야? 여보!
아, 여보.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아이, 내가 아까 떨어질 뻔했는데 봄파이더맨이 나 구출해준다고 이렇게 되어 있었어.
근데 왜 안 나와? 여기서 왜 여기 있는 거야, 근데?
아, 예. 봄파이더맨이 나 구출해주고 이 거미줄 안 치워줘가지고.
아, 이거 묶여 있었던 거야? 내가 풀어줄게. 아니, 우리 집에 봄파이더맨이 왔었다고?
응.
아, 너무 좋다.
어, 나왔다, 나왔다.
여보, 어떻게 된 일인지 나한테 자세히 설명 좀 해봐. 봄파이더맨 왔다니, 우리 집에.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애들 방 청소하려고 위층에 올라갔다가 실수로 발을 헛디뎌가지고 창문에 떨어지려고 하는데 봄파이더맨이 탁 하고 날아가가지고 탁탁탁탁 슉슉슉 하더니 막 거미줄 내뿜더니 막 날 구출해줬다니까?
오, 고마워요, 봄파이더맨. 여보를 구해줬구만.
음,
나도.
뭔데, 요루는 뭔데?
유치원 갔다 오면서 차 치일 뻔했는데 봄파이더맨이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나서 차를 후루룩 이렇게 막 묶고 막 나 구해줬었어.
아, 그래서 차도에 그래도 거미줄이 있었구나. 어휴, 아이고, 고마워라, 이거 봄파이더맨. 어휴, 이거.
너무 멋있어.
아이고. 나중에 한번 보면은 아주 맛있는 밥이라도 해주는 건데, 누군지 모르니까, 이거 원. 근데 그나저나 봄수는 뭐해?
응?
음.
뭐야?
아, 아빠 다녀오셨어요?
아이, 봄수야.
응.
오늘 말이야, 엄마하고 요루루를 봄파이더맨이 구해줬지, 뭐야?
어.
어?
맞아, 그랬었지.
야, 봄파이더맨 정말 고맙단 말이야. 호호호호.
맞아, 봄파이더맨 최고.
뭐, 그 정도까지 뭐 인사할 필요는 없었고.
좋아, 좋아.
아, 아니야, 아니야. 봄파이더맨, 맞아.
봄수도 나중에 커서 정말 큰 저렇게 멋있는 봄파이더맨처럼 됐으면 좋겠는데. 아이, 봄수는 오늘 시험 몇 점 맞았어?
<laughs> 빵점. <laughs>
아이, 진짜. 아이, 어쨌든 밤도 늦었으니까 우리 자자고 이제 올라가서 자자.
아싸.
그래요.
애들아, 잘 자.
멋있는 봄파이더맨.
아, 여보, 봄파이더맨 때문에 어휴, 우리 가족이 오늘 큰일이 날 뻔했는데 정말 다행이야.
그러니까 봄파이더맨은 최고의 히어로야.
아, 그러게 말이야. 고마워요, 봄파이더맨.
고마워요.
오늘도 세계를 지키기 위해 스파이더맨, 봄파이더맨. <laughs>